소음 없는 완벽한 쿨링. 소음 걱정 없는 대형 선풍기 사용 후기 대공개. 여름철 시원한 바람이 그리우신가요? 하지만 소음과 전기세 걱정 때문에 마음 놓고 사용하기 어려우셨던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초저소음 초절전 발터치 대형 스탠드 써큘레이터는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소음을 최소화하여 조용한 밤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전력 효율성이 뛰어나 부담 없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발로 가볍게 터치하거나 리모컨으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멀리까지 시원한 바람이 나와 여름 더위를 식혀주는데 탁월하다고 합니다. 특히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었고 발터치 및 리모컨 사용이 매우 편리했다고 하니 더욱 믿음이 갑니다. 지금 경험해보세요. 만족을 드릴 것입니다. 더운 여름 선풍기 소음과 약한 바람 때문에 불편하셨나요? 이제 그런 고민은 그만하세요. BLDC 스탠드형 리모컨 선풍기로 집안에서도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보내세요. 이 프리미엄 선풍기는 7중 날과 BLDC 모터를 탑재하여 강력하면서도 조용하게 바람을 보내줍니다. 그래서 더 이상 무더위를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사용자분들이 조립이 쉽고 강력한 시원함과 조용함이 돋보인다고 말씀하셨어요. 또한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고 디자인까지 예쁜데 수면 모드는 아기에게도 부담없는 부드러운 바람을 준다는 찬사도 받았습니다. 평생 AS 지원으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025년형 HAAN 리모컨 스탠드 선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해보세요. 더운 여름 선풍기 앞에서 일어나 조작하기 번거로웠던 경험이 있으셨죠? 이제 그런 불편함은 끝입니다. 이 제품은 리모컨으로 어디에서든 쉽게 조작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좌식 겸용 기능 덕분에 다양한 공간에서도 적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터치식 작동과 치력 날개로 효율적인 바람을 제공하며 실제 사용해보니 그 편리함에 만족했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시원하고 조용한 바람 덕분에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 덕분에 좌식 생활을 하시는 분들께 더없이 유용하다고 하네요. 움직이지 않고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의 장점도 많은 이들이 칭찬하고 있습니다. HAAN 리모컨 스탠드 선풍기를 통해 쾌적한 여름을 준비해보세요.